안녕하세요. 복싱 독학의 신관장입니다. 저번 주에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해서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요. 앞으로는 이제 일요일마다 영상을 절대 빠지지 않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래 사실은 제가 야외에서 잽싸움으로 어떻게 이제 실전 훈련을 하는지, 실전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배운 것들을 연습하고 써먹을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그래서 오늘 제가 혼자 체육관에 나와서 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위빙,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ducking을 배웠죠. 좌우로 ducking을 하면서 콤비네이션까지 한번 해봤어요. 제가 만든 것으로. 오늘은 이제 위빙입니다. 위빙. 자, 먼저 우리가 배웠던 것들 블로킹과 ducking까지 한번 복습을 해보고 콤비네이션까지 복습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빙 어떻게 하는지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자, 우리가 블로킹부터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복싱 자세 잡고, 자, 1, 2 블로킹 어퍼 훅. 시작. 1, 2 블로킹 어퍼 훅. 다시 잽, 잽. 1, 2 블로킹 어퍼 훅. 1, 2 블록 어퍼 훅. 자, 이제 반대로 잽, 잽 블로킹 더블 한번 가볼게요. 블로킹을 하고 더블로 한번 가볼게요. 잽, 잽 오른쪽 블로킹 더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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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블로킹 더블. 잽, 잽 블록 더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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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블록 더블. 잽, 잽 블록 더블. 잽, 잽, 1, 2. 자, 그럼 여기서 ducking과 콤비네이션까지. 자, 왼손에는 왼쪽으로 ducking, 오른손에는 오른쪽으로 ducking. 자, 복싱 자세 잡고, 자, 1, 2 피하고 2부터 시작. 1, 2 피하고 2. 한 번 더 시작. 1, 2 피하고 2. 이제 1, 2 피하고 훅. 1, 2 피하고 훅. 한 번 더 시작. 1, 2 안고 훅. 자, 이제 1, 2 피하고 어퍼. 1, 2 피하고 어퍼. 한 번 더 시작. 1, 2 안고 어퍼. 자, 이제 1, 2 피하고 2 훅. 1, 2 피하고 2 훅. 한 번 더 시작. 1, 2 피하고 2 훅. 자, 이제 1, 2 피하고 양훅. 1, 2 피하고 훅, 훅. 한 번 더 시작. 1, 2 안고 훅, 훅. 자, 이제 1, 2 피하고 어퍼 훅. 1, 2 쓱 어퍼 훅. 한 번 더 시작. 1, 2 피하고 어퍼 훅.
자, 이제 왼손 잽 피하고 훅, 잽 피하고 훅, 잽 피하고 어퍼, 잽 피하고 어퍼, 잽 피하고 훅 투, 잽 피하고 훅 투, 잽 피하고 어퍼 투, 잽 피하고 어퍼 투, 잽 피하고 훅 어퍼, 잽 피하고 훅 어퍼, 잽 피하고 양 어퍼, 잽 피하고 어퍼 어퍼. 자, 지금 한 거 외에도 여러분들께서 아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어요. 막 더해가지고 뭐 이제 계속 연결을 시켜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ducking을 이용한 제가 그때 했던 2번과 5번 콤비네이션. 중요한 것은 제 오른발과 무게중심이에요. 자, 2번 1, 2, 슬립, 2, 1, 2, 더킹, 더블. 두 번 피하고 더블. 이게 2번이었는데 이 2번을 할 때 이제 오른발이 계속 연결입니다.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오른발이 계속 돌아가요. 다시 오른발을 한번 잘 보세요. 자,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그렇죠? 잽, 잽, 2, 1, 2 양훅도 마찬가지. 잽, 잽, 2, 1, 2 양훅, 더킹, 더블. 계속 회전해 주는 겁니다. 이 회전력으로 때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오른발이 계속 돌아가야 돼요. 계속 연결이 되고 동작이 이어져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2번과 5번을 반복을 해볼게요. 자, 2번 먼저. 자, 잽, 잽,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시작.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coughs> 잽, 잽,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1, 2 쓱, 2, 1, 2 쓱, 쓱 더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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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2번 한 번 더 시작. 1, 2 쓱, 2, 1, 2 더킹 더블. 잽, 잽. 자, 한 번 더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복싱 자세 잡고 왼발과 오른발이 절대 일렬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제가 처음에 복싱 기초 제일 1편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항상 어깨 넓이 유지해주고 왼쪽으로 뛰어주는 겁니다. 앞으로 나갈 때. 다시 한 번 더. 2번부터 시작. 잽, 잽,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1, 2 쓱, 2, 1, 2 더킹 더블. 잽, 잽. 한 번 더 시작. 1, 2 쓱, 2, 1, 2 더킹 더블. 잽, 잽.
자, 그럼 다음 5번 잽 잽 2 1 2 양훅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반복해서 다시 잽 잽 잽 잽 2 1 2 양훅 시작. 잽 잽 2 1 2 양훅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잽 잽 시작. 잽 잽 2 1 2 양훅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잽 잽 잽 잽 잽 시작. 잽 잽 2 1 2 양훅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잽 잽 다시 한 번 더. 잽 잽 잽 잽 2 1 2 양훅 시작. 잽 잽 2 1 2 피하고 피하고 잽 잽. 공격 후에 항상 빠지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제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잽 잽 잽 잽 2 1 2 양훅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잽 잽 잽 잽 2 1 2 양훅 슉슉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자, 여러분 이제는 위빙입니다. 위빙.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배우고 싶으셨을 거예요. 더킹과 위빙. 복싱 선수들이 주먹을 피할 때, 주먹을 회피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동작들이죠. 근데 위빙이 좀 어려워요. 왜 어렵냐? 몸에 잘 안 익어요. 이 ducking은 바로바로 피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습관이 되면은 몸에 익히기가 쉬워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복싱할 때는 위빙이 이게 몸에 굉장히 잘 안 익었어요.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래서 위빙은 그만큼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ducking과 차이점이 뭐냐? ducking은 주먹이 이제 상대방이 공격을 할 때 직선적으로 오는 공격들을 많이 피해요. 그래서 주먹을 상대방이 찌른다. 바로 돌려서 앉아서 피하거나 앉아서 피하거나 쑥, 쑥 바로 피하는 거예요. 얼굴로 주먹이 날라오면은 바로 옆으로 피해주는 거예요. 옆으로 앉아서 앉아서 피해주는 거예요. 허리를 쓰는 게 아니래요. 허리를 쓰는 게 아니라 앉아서 앉아서 무릎과 상체를 같이 회전하면서 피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주먹이 날라오면 피하고 흔들다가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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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은 직선적으로.
위빙은 이제 머리를 U자로 그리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머리 모양이 U자로 그려지는 형태가 이제 위빙인데, 이 위빙은 상대방의 주먹을 크게 휘두를 때 많이 피하는 동작이죠. 그래서 사실 앉는 게 중요해요. 주먹을 상대방이 휘두르면은 우리가 앉기만 해도 위로 머리 위로 지나가죠. 그래서 이렇게 피해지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반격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빙은 이제 많이들 이제 착각하시는 게 머리로 이렇게 U자를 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된 겁니다. 머리를 숙이면 앞이 안 보이죠? 그러면 안 보고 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사실상 상대방을 보고 하기 위해서 다리를 쓰는 겁니다. 그럼 위빙 자세부터. 그럼 더킹도 왼쪽 더킹 있고 오른쪽 더킹 있으니까 위빙도 왼쪽이 있고 오른쪽이 있겠죠? 먼저 왼쪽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복싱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이제 주먹이 이쪽, 상대방이 오른손 훅을 때리면은 주먹이 이쪽 방향에서 날라오겠죠? 그래서 일로 날라올 때 저한테는 왼쪽에서 날라오는 거예요, 공격이. 그래서 머리를 왼쪽으로 돌리면서 피해주는 겁니다. 주먹이 날라올 때 왼쪽으로 돌리면서 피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하냐? 자, 쉽게 양손을 턱에 붙이고 할게요. 원래는 왼손 앞에 내놓는 거지만 양손을 턱에 붙이고 하겠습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자, 양손 턱에 붙인 상태에서 우리가 더킹할 때 돌아오면서 앉죠? 마찬가지예요. 그냥 앉아요. 앉고 그 상태에서 앉은 상태에서 일어나면 안 돼요. 허리를 돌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머리가 자연스럽게 앉은 상태에서 돌리면 머리가 돌아가고, 거기서 일어나면은 여기 있던 머리가 U자로 그리면서 이렇게 오는 겁니다. U 형태를 그리면서 오게 돼요. 그래서 앉고 돌리고 일어나고 이 세 동작을 연결해서 하는 겁니다. 그게 위빙. 그러면 더킹은 허리를 돌리면서 앉는 거였는데 위빙은 항상 먼저 앉은 다음에 돌려야 돼요. 탁, 탁. 구분이 지어져야 됩니다. 주먹이 날라온다. 앉고 돌리고 일어나고. 주먹이 날라온다. 앉고 돌리고 일어나고. 이 왼쪽 위빙. 오른쪽 위빙 간단해요. 다시 앉고 되돌아오고 일어나고. 그걸 연결해서 위빙. 여기서 또 주의점이 굉장히 많아요.
앉을 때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앉으면 안 돼요. 살짝 숙이면서 앉아줘야지 머리가 허리 돌렸을 때 같이 이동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앉을 때 숙이면서 앉아줘야 돼요. 충분히 위에 볼 수 있어요. 노려보면은. 그 상태에서 돌리고 일어나고, 앉고 돌리고 일어나고, 위빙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위빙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위빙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위빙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항상 상체랑 오른발이랑 제가 같이 움직이는 거라 했어요. 같이. 이거는 인파이팅도 똑같고 아우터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원리가. 그래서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위빙 하면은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오른발 돌아가 있어요. 다시 오른발 돌아오면서 안고 오른발 돌아오고 일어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럼 다시, 자, 우리 똑같아요. 우리가 잽을 쳐볼게요. 잽! 자, 왼손이죠? 우리 더킹 할 때는 어느 쪽으로 해요? 왼손이니까 왼쪽으로 더킹합니다. 위빙도 똑같이 잽! 왼손이니까 왼쪽으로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왼쪽으로 더킹, 위빙을 하는 거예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위빙했으니까 다시 왼손으로 반격, 왼손으로 반격할 수 있는 거예요. 오른손 마찬가지. 원투! 오른손이니까 그대로 안고 돌아오고 일어나고 오른쪽으로 위빙했어요. 그래서 오른손 반격, 오른손 반격. 똑같아요. 그럼 우리 한 동작만 해볼까요? 다 같이. 원투 훅, 원투 훅. 왼손입니다. 왼쪽으로 위빙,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왼손으로 반격, 양훅, 훅, 훅. 양훅이니까 오른손이에요. 오른쪽으로 위빙, 안고 돌아오고 일어나고, <clears throat> 오른손으로 반격, 어퍼 훅, 어퍼 훅. 그럼 지금 한 개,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이에요. 다시 맞춰서 원투 훅, 위빙 하면 왼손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위빙이 왼쪽으로 돼야 돼요. 양훅, 훅, 훅. 오른손이니까 위빙, 어퍼 훅, 어퍼 훅. 그럼 다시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 이걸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 시작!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 다시 한 번 더. 시작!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 다시 한 번 더. 시작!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 다시 한 번 더. 시작! 원투 훅 위빙 양훅 위빙 어퍼 훅.
자, 위빙의 두 번째 주의점이 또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앉을 때 이제 그대로 앉지 말고 숙이면서 앉아요 라고 했죠. 두 번째가 이제 무릎입니다. 무릎. 이 무릎은 다른 거에도 사실 중요해요. 우리가 훅을 칠 때도 이 복싱에서 원리가 무릎은 절대 이동을 하면 안 돼요. 이 무릎이 이동하면 무게중심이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투 훅을 칠 때 원, 6대 4죠? 2, 4대 6입니다. 바뀌었죠? 훅, 4대 6, 다시 돌아왔어요. 6대 4로. 근데 훅을 칠 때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 중심이 무너지죠? 위빙도 마찬가지. 위빙할 때 안고 돌리고, 돌릴 때 그냥 오른발만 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포인트가 오른발을 돌리면서 상체 같이 이동하는 겁니다. 이때 무릎이 이렇게 움직이는 분들이 있어요. 위빙할 때 위빙, 위빙, 무릎을 움직이는 분이 있어요. 아, 이러면은 동작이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많이 신경 써야 돼요. 이러시는 분들 의외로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몸치신 분들도 다 이래요. 그래서 위빙할 때 안고 발을 돌리고 일어나야 돼요. 무릎이 위빙, 위빙, 무릎이 움직이면 안 돼요. 위빙이 절대로. 항상 안고 그대로 돌리고 일어나고, 안고 돌리고 일어나고, 오른발을 돌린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콤비네이션을 또 연결해서 몇 가지 할 거예요. 오늘 세 가지인데, 자, 첫 번째, 우리가 지금 2번, 5번 했어요. 1번 먼저 할 거예요. 1번, 3번, 4번 할 거예요. 그럼 오늘 1, 2, 3, 4, 5 하는 건데 1번 쉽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할게요. 자, 1, 2, 1, 2에서 더킹 하면은 두 번 피한다 했죠? 더킹! 피하고 일어나고 피하고, 지금 두 번 피했어요. 1, 2 더킹, 양훅, 훅, 훅. 자, 오른손 훅이죠? 위빙 두 번 할 거예요. 더킹 두 번 했듯이 위빙 두 번, 위빙 한 번, 위빙 두 번, 양어퍼, 팡, 팡. 순서대로 하면 1, 2, 슬립, 슬립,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두 번씩 하는 겁니다. 쉬워요. 자, 1, 2 더킹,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시작. 1, 2 더킹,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빠르게 시작. 1, 2 더킹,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다시 한 번 더. 두 번씩 반복. 시작. 1, 2 더킹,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시작. 1, 2 더킹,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자, 1번이 됐어요. 2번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3번 바로 넘어갈게요. 3번 1, 2 훅, 피하고 어퍼 훅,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둘 다 어퍼 훅이에요. 어퍼 훅. 원투 훅, 피하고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아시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피하고는 슬립이라고 했어요. 슬립. 이게 입에 익어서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그럼 다시 3번. 원투 훅, 피하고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시작! 원투 훅, 피하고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시작! 원투 훅, 피하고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다시 시작! 원투 훅, 피하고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4번. 잽, 잽, 훅. 다같이. 잽, 잽, 훅을 우리가 long hook으로 칠게요. Long hook. 잽, 잽, 훅, 잽, 잽, long hook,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어퍼 훅. 그럼 이어서 잽, 잽, 훅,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시작! 잽, 잽, long hook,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다시 한 번 더. 시작! 잽, 잽, 훅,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다시 한 번 더. 시작! 잽, 잽, 훅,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다시 시작! 잽, 잽, 훅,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따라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회피하는 것을 훅 블로킹과 더킹 그리고 위빙을 했어요. 그리고 콤비네이션을 1, 2, 3, 4, 5번까지 했습니다. 1번 1, 2 더킹 양훅 위빙 위빙 양어퍼. 2번 1, 2 피하고 2, 1, 2 더킹 더블. 3번 1, 2 훅 피하고 어퍼 훅 위빙 어퍼 훅. 4번 잽 잽 long hook 위빙 어퍼 훅 피하고 더블. 5번 잽 잽 2 1 2 양훅 피하고 어퍼 훅 피하고 더블. 이 5개의 콤비네이션 동작을 그냥 몸이 외우게끔 해주세요. 그러니까 많이 반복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주에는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지금 더킹 위빙을 배운 것을 배웠죠. 배웠는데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을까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이것을 실전에서 써먹으려면은 아주 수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연습이 어떤 연습이 제일 좋을까요? 섀도우 복싱? 샌드백? 아니에요.
바로 스파링입니다. 우리가 스파링은 모의 시합이에요. 모의 시합. 그래서 시합처럼 연습하는 거죠. 그래서 이 스파링을 이용해서 연습하는 게 제일 실력이 빨리 늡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말도 있어요. 복싱은 많이 맞아봐야 는다. 근데 실제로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생각도 없이 무턱대고 스파링에서 많이 맞으면은 과연 늘까요? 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떻게 방향을 잡고 연습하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면은 스파링 올라갈 때 항상 우리가 뭘 연습해야지 생각을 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써먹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것을 다음 주에 이제 제가 파트너십으로 해서 둘씩 짝 잡아서 이제 어떻게 써먹는지 방법을 이제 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다음 주에는 이제 실전편 한 편 올리고 그 다음 편부터 이제 이어지는 방어편들을 연속해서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제가 만든 콤비네이션들과 함께. 그래서 몸에 배도록 익혀주시고, 그리고 할 게 너무 많아요. 뭐 이제 저희가 이제 걸으면서 하는 워킹 스텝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패링, 블로킹도 종류가 많아요. 인파이팅 하면서 블로킹 하면서 커버되는 연습도 해야 되고 할 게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아주 길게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차근차근 하나씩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